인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투가 가는 곳에 맛집이 있다. 대놓고 PPL. 오늘은 처음인 것 같은데 게장.
게장.
예, 아예 그냥 풍성하게 간장게장, 양념게장, 꽃게탕까지 먹고 왔는데 어디죠?
연안부두에 있습니다. 물량장 쪽.
예.
네, 수협 공판, 공판장.
예.
네, 그 안쪽에 있습니다.
아, 그죠. 이제 어선들이 모여있는
네, 그렇죠.
네.
웬만한 사람들은 모르죠.
어업인들께서 자주 가시는 곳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 밀주 선생님께서
그렇죠.
예.
뭐 게장 좋아하세요?
아, 예, 저 간장게장 없어서 못 먹는데요.
예.
아, 오늘은 아쉽게도 이제 제가 먹고 오지는 못했지만 이제 눈으로 좀 즐기면서 한번 같이 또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주고 그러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유, 네. 아니, 말만 해. 예.
네. <laughs>
네, 오늘 많이 배우겠네요. 예.
아, 예.
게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주 환장할 만한 가성비 게장집 가보겠습니다.
네, 연안부두로 달리고 있습니다.
예, 가고 있습니다.
네, 연안부두 일 점 칠 킬로미터 남았네요.
네, 아, 신호등 기다립니다.
인천항 연안항입니다. 저게 이제 저 비욘드 트러스토죠.
비욘드 트러스트.
제주도 가는 거.
제주도 가는 배.
예.
예.
동해식당.
어,
동해식당입니다.
예.
예.
딱 봐도 좀 맛집 포스가 좀,
그죠.
느껴지죠?
네.
예, 고수의 숨결이. 오후 두 시 마감이에요.
예.
저기 저녁 식사를 안 해요.
<gasps> 아, 진짜요?
맞네.
예.
현금 만 팔천 원.
예.
<gasps> 어.
예. 갈치구이는 그냥 기본.
예.
어.
예.
아.
저, 그 뭐라 그러죠? 그저 개깝딱. 뭐라 그러죠? 그저 개깝딱.
예.
아, 저 게딱지가 맛있죠.
네.
아니, 저기 풍성해요, 저게.
예, 예, 저거는 이제 양념게장.
예.
네.
예, 저렇게.
그러니까 뭐 게장을 먹다 보면은 조금 이제 마지막에 아쉬운 게 좀 남을 수가 있는데
예.
예.
끝까지 저거 보면은 이제 나중에 꽃게탕까지 나옵니다.
아, 역시 술도 빠짐없이.
그럼요.
술을 원래 안 먹으려고 그랬었어요,
예.
아.
저희가. 원래 술은 계획 없었던 건데,
예.
예.
예. 근데 이제 가, 게장이 좀 짤 수 있으니까 저희가
아. 네네네.
예.
밥 대신, 예, 술로, 예.
음.
저렇게 한꺼번에 쭉 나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끊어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예.
아, 이렇게 한상 차림으로 이렇게 가득
예.
예, 저렇게, 저렇게 해서 한 사람당 만 팔천 원.
나오는 건가요? 예.
네.
만 팔천 원. 양, 그 양념게장도 이렇게 같이 나오는 거예요?
카드는 이만 원.
그럼 간장이랑?
그럼요.
네, 같이요.
세트입니다.
아, 이게 뭔가 반반처럼.
예.
아, 반반, 프라이드 반.
예, 프라이드 반 양념 반처럼.
그죠, 그죠.
예.
예, 거기다가 이제 뭐 꽃게탕은 피자인가요, 그러면?
네.
네, 저렇게 비유하는 건 처음 들어봤습니다.
<laughs>
역시 밀레니얼 세대의 어떤 특징이 아닌가. 아, 꽉 찬 거 보세요.
아, 예.
야.
연평도 꽃게.
예.
예. 연평도 꽃게라는 특징이 뭐냐면, 연평도 꽃게는 그물로 잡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거기에 그물이 나올 수 있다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아, 서희, 아, 그렇군.
아.
아, 그럼 딴, 딴 게는 뭘로 잡죠?
식당에. 대청도는 통발로 잡습니다.
아, 통발로.
예, 너님들이 이번에 가시잖아요.
예, 예, 예.
예, 대청도에 잘 보고 오세요.
많이 먹고 오겠습니다.
네, 많이 먹고 오세요.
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아,
아, 그럼요.
발라서.
예.
아, 너무 먹음직스럽
갈치도 사실은 고급 음식이잖아요. 근데
그럼요.
예.
저거를 그냥, 그냥 줘요. 무한 리필.
<gasps> 무한 리필이요?
예.
네.
그럼요. 저 반찬은 기본 스키다시로 들어가는 걸로.
네네.
네.
예.
아, 쓰기다, 씨.
아, 그죠. 기본 스키다시로 들어가는 걸로.
네네.
네.
예.
겹반찬.
예.
예.
네. 아, 전문용어 자꾸 쓰시면 곤란합니다.
야, 갈치.
기본 스키다시로 들어가는
네네.
네.
걸로.
흰밥, 아, 흰쌀밥에 이렇게 얹어서 먹으면은.
흰쌀밥에 고기 저 가시 발라낸 갈치를 얹어서, 아,
야, 와.
네.
제가 생선을 원래 좋아하기도 하지만
아, 지금 자꾸 침이 고이고 있습니다, 저는.
예, 그러니까 아유, 저 아니 밥도
아우.
밑반찬도 맛있어요, 이 집은.
예.
저 다, 다 구속시켜야 됩니다. 밥도둑들 저거. 예.
네.
아우.
저 반찬 하나하나가 그 밥숟가락 하나하나예요, 그죠?
갈치 예.
네네네.
예.
어우, 이제 비벼 먹고.
게딱지, 예, 이제 게딱지 안에 있는 거 저거 탈탈 터는 거죠.
그죠.
아.
저는 이제 저, 저 게딱지 안에다 밥을 넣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는 이제 저렇게 다 털어냅니다.
네. 아.
아, 저도 저런 식으로 합니다.
저렇게.
아, 그런가요? 저는 딱지에 비벼 먹는
네.
왜냐면 안에 공간이 협소한 느낌이 들거든요,
스타일입니다.
그쵸.
저는.
아.
예.
이거 다 빼내야 되거든요.
예, 예.
그냥 탈탈 털어야 돼요.
예.
네. 그러니까 그 표, 표면까지.
맞습니다. 저, 저렇게 저 붙어있는 것까지.
그렇죠. 저렇게까지 싹 저렇게 뜯어내야 됩니다.
예. 마지막 묻은 양념을 좀 바, 이게 묻어, 묻혀내기 위해서 밥을 조금 쓰긴 하는데,
아, 이제 끝까지 놓치지 않는
그렇죠.
예, 예, 그럼요.
한 방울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잖아요.
예.
예.
거의 뭐 지장보살급이에요.
<laughs> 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민초들을 포기하지 않았던. 네.
저건 이제, 어우, 설거지 수준이죠.
이제 저기다가 이제 짠 거죠.
아, 이거 다른 이제 다리들.
네. 그 게는, 게장은 사 등분 했을 때 그 뒷다리 쪽 있잖아요.
야.
예.
네.
거기가 살이 많고 풍부합니다.
음.
집게발 쪽은 약간 불편해요.
야, 이게 거의, 이거 홈쇼핑에서나 보던 장면이,
아, 홈쇼핑이죠.
와. <laughs>
예.
동해식당 홈쇼핑.
예. 어. 묻은 양념.
저 양념게장이 보통 달 거라고 좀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안 그렇습니다.
좀 매운가요? 어떤가요?
안, 전혀.
아니요, 전혀요.
아, 맵지 않고.
예.
예.
야.
아,
우리 그 달콤 매콤.
근데 간장이랑 이제 양념 중에 어떤 게 더 맛있으셨나요?
아, 저는 간장.
예예예. 그쵸.
저도 간장. 예.
간장.
저분은 양념만 주구장창 팠습니다. 일관되게 한 놈만 팠어요.
아, 그죠.
저 취향 차이네요, 그러면.
네, 저렇게. 네, 취향 차이죠.
그죠.
네.
네.
둘 다 맛있지만.
그 이 집 양념게장의 특징은 뭐냐면 좀 간명한, 예,
네.
깔끔하죠.
깔끔한 양념게장 느낌?
예.
예.
아, 근데 양이 굉장히 많네요, 이게.
예. 일단 간장게장은 인당 한 마리씩 주는데 그 옆에 또 근데 이제 그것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저희가 양념게장도 같이 먹어, 꽃게장, 꽃게탕도 같이 먹어 이러니까 아유,
그쵸. 예. 꽃게탕.
배불러요.
예.
꽃게탕은 언제 먹나요, 지금?
아직 기다려야죠.
아니, 이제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 아, 꺼 놓고 이제 마지막에.
저희가 불을 껐습니다. 예, 지금 먹는 순간. 예, 예.
이제 저기 그 뒷다리살에 살 빼는 다음에 저렇게 뜯어서 하나 저 안에 있는
그죠.
어.
예.
거를 쪽쪽 빨아먹어야죠. 아, 맛있겠네. 진짜 침 넘어갔어.
아, 예.
원래 없던 반주였는데
아.
그러니까요.
전날 어,
계획이 없었지만.
예.
예.
제가 원래 밥을 쌀밥 많이 먹는 스타일이 아닌데 지금 거의 다 먹었습니다, 저는.
예. 이제 와서 이제 짜는 거죠. 양념게장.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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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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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뭐,
아, 아주 삐질삐질 삐져나오네요.
아, 이거. 예, 거의.
안, 안 할 수가 없어요. 안 할
예.
야.
수가.
아, 이거 또 밥이랑 이제 먹으면 또
그럼요.
예, 기가 막히죠.
밥도둑을 넘어 이제 밥경찰, 밥경찰.
네.
아,
<laughs>
밥경찰이 밥경찰은 맛없는 거 아닌가요?
밥경찰. 아, 자치경찰 시대니까. 아,
밥경찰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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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온다 이거죠.
예, 예. 아, 잡으러 온다.
예.
예.
아, 밥 잡으러 온다.
예.
밥아 기다려라. 아, 너 내가 꼭 잡고 간다, 목으로.
네.
예.
아,
그쵸.
표현 좋았습니다. 예. 방의진 기자 피피엘을 위해서 연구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멘트를 치기 위해서. 아주 좋은 자세예요.
예.
예.
어, 이게 뭐, 뭐 책도 많이 읽나 봐요. 예.
그렇죠. 아니, 원래 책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이 먹방을 하기 위해서라도, 예, 어휘력 구사를 위해서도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그럼요. 어휘력이나 이런 거를 위해서라도. 예. 야, 저건, 어우, 이게 제일, 어우, 이게 제일, 어우, 이게 제일, 어, 이게 제일 두꺼운 것 같은데요?
우와, 우와, 우와.
여태까지 나온 것 중에?
그러게요.
중에?
그러게요.
근데 이 집은 아가미를 다 발라주더라고요.
제일 큰데요?
걔도 아가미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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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있잖아요. 근데 아가미를 다 떼줬더라고요.
맞아요.
아, 그럼 먹기 더
예.
먹기 편합니다.
편하겠네요.
그죠. 그게 은근 성가셔요.
아. 어, 이제 꽃게탕 끓기 시작했네요.
드디어 이제,
대미를 장식하는.
아, 이게 다 메인 디시라 뭐
예.
예.
어느 거를 뭐 어우, 견줄 데가 없어요.
아니, 꽃게탕 전문집만 가도 저거 인당 한 삼, 사만 원씩 줘서 먹어야 돼요.
그죠, 그죠. 맛은 좀 어떻던가요?
그럼요.
시원하죠?
아,
예,
뭐, 뻔한 표현,
해장이, 해장이 되는 느낌일 것 같아요.
당연히 뭐 당연하죠.
그죠. 뻔한
야.
당연하죠. 예.
표현이지만, 뻔한 표현이지만 이 텀블러 각이다.
아. <laughs>
저건 이제 그 꽃게에 들어가, 탕에 들어가 있다는 이제 알을 빼먹는 거예요.
예.
이게 또 익힌 거랑 안 익힌 거랑 또 뭔가 매력이 좀 다르거든요.
다르죠. 씹는 맛이
다르죠.
예.
다르고, 예.
예. 일단 그리고 국물부터가, 예.
아, 근데 살 자체가 정말 많네요.
예.
꽃게가.
아, 라면사리도, 야.
아, 라면 사리도 나왔군요. 맞다, 맞다.
마지막.
정말 끝까지 가는군요.
아유, 탄수화물 많이 먹었네요.
아, 저걸 마음에 안 들었어요. 꼭 이종선 기자가 가면은 꼭 라면을 저렇게 뽑더라고요.
반으로 자른.
부시는 거, 아, 그러니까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렇게.
예.
<laughs> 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들을 위해서.
예.
면이 길어야 돼. 면은 또 장수를 상,
그죠?
예.
이렇게 수명을 상징하기 때문에 면은 길게 뽑아야 돼요. 오래 사시라고 다들. 아까 그 밑반찬, 열무.
예.
저렇게 해야 이제 입천장이 좀 덜 데이죠.
아, 그죠. 저 스킬이죠.
아.
차가운 거를, 차가운 거를 위에 내면은 이제 입천장이 안 까져요.
스킬이었습니다. 예.
어, 또 하나 배워갑니다.
음. 지난번 초밥순환 시대에 의해서 이번엔 <laughs> 게장 먹기.
예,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 좀 뭐, 얼굴이 약간
<laughs> 아, 이종선 기자 드디어 이제,
얼큰한, 얼큰하게 좀 취하시고.
취한 건지, 뭐, 아니면 뭐 햇빛을 쬐은 건지, 예.
어, 아, 저, 전날은 또 운전자분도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편안하게 맘
예.
음.
놓고 먹었습니다.
아, 진짜, 진짜 꽃게 국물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예.
뜨거운 모양이죠. 호로록 호로록 아까 저처럼 해야 되는데.
아, 국물.
국물, 국물로 마무리.
야.
제 융털들이 저걸 다시 느끼는 것 같아요. 그 융털의 기시감을 느끼고 있어요.
아.
아.
<laughs>
예, 어우,
예.
아,
순식간에
네.
순식간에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예, 황홀경에 빠졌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연안부두 무량장 쪽 동해식당이라고 있어요. 이거 검색하면 나오니까 뭐 현찰과 카드 이렇게 뭐 나눠서 계산하니까 참고해 주시고, 우리 밑주선생님께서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예. 아, 이게 먹어보지 못해서 그런지 아주 그림의 떡 같아서 침을 진짜 몇 번을 삼켰는지를 모르겠어요. 한 진짜 열 번은 삼킨 것 같은데 저도 다음에 꼭 게장을 사주십시오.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사주고 그러세요.
예, 아, 제가, 예, 후배니까 꼭 데려가서 내리사랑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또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꽃게 금어기 시즌입니다.
네.
연평도, 대청도 요 일대가 이제 여름이면 금어기, 산란기 때 어, 암캐를 보호하기 위해서 금어기 들어가는데, 다음에 제가 이제 보여드릴 곳은 그 연평도 꽃게.
예.
여기는 저렇게 한꺼번에 먹잖아요.
예.
예.
연평도 사, 그 중구 사동에 있는 게장집은 사람마다 한 접시씩 줘요, 게장을. 네, 그 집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어, 예. 어우, 또 이거 새로운 다음 편
네, 네,
그러니까 예고까지 아주
예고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기승전결이 예, 뚜렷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다음 후속편 저희가, 어, 보여드릴 것, 어, 아, 말려들면서.
네. 니들이 게맛을 아냐 이거지, 인천.
아, 전,
야.
예, 인천의 꽃게 맛.
전혀 모릅니다. 예.
예.
어, 제목 나왔네요.
예.
네.
많이 배워, 많이 배워야 합니다.
예.
<laughs> 네, 네.
다음엔 더 맛있는 또 게장집 소개시켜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대놓고 피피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화면에 나는 게 빨갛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지?